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의 정말 첫 부분이죠. 창세기 1장. 그 시작을 함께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가진 자료, 바로 신학자 매튜 헨리의 주석을 통해서 볼 겁니다. 이 주석을 통해 창조 이야기에 숨겨진 의미들을 좀 더 깊이 파헤쳐보는 게 오늘 저희의 목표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매튜 헨리는 뭐랄까 성경 구절 하나하나를 정말 세밀하게 분석하는 걸로 유명하죠. 그 안에 담긴 신학적 의미 또 교훈들을 찾아내는데요. 오늘 그의 시선으로 창조기사의 각 단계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품과 계획을 드러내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헨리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짚더라고요. 첫째는 이 세상이 그냥 빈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결과물, 작품이라는 거죠.
맞아요. 단순히 텅 빈 게 아니라 아주 정교하고 질서 있고 아름답고 헨리는 잘 꾸며진 집 같다고 묘사했어요. 다양성, 아름다움, 정밀성, 능력, 질서, 그리고 신비까지.
굉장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또 주목할 게 창조의 주체, 하나님, 히브리어로는 엘로힘인데요.
아, 엘로힘이요?
네, 이게 복수형이거든요. 그래서 헨리는 여기서 창조주 하나님의 그 강력한 능력과 함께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까지 암시한다고 봤어요.
삼위일체요? 명확히 드러나진 않지만요.
그렇죠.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이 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다는 그런 뉘앙스죠. 특히 요한복음 1장을 인용하면서 세상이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지어졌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과 연결되는군요.
네, 그리고 창조 방식도 중요하게 다룹니다. 무에서의 창조. 라틴어로는 creatio ex nihilo라고 하죠.
네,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드셨다는 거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그 핵심을 보여준다고 헨리는 설명해요. 어떤 재료 없이 오직 말씀으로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셨다는 것.
시간 개념도 이때 같이 시작된 거고요.
그렇죠. 시간 역시 창조와 함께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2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런 묘사가 나오잖아요. 이건 좀 암울한데요.
네, 그렇죠. 헨리는 이 상태를 창조 이전의 무질서의 상태로 보면서 이걸 또 영적으로 해석하기도 해요.
영적으로요? 어떻게요?
마치 은혜 받기 전의 영혼 상태? 그러니까 중생하지 못한 영혼의 모습에 비유하는 거죠. 어둡고 방향 없고 공허한 상태요.
아, 그렇군요.
하지만 바로 뒤에 희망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서 운행은 그냥 떠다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헨리는 이걸 마치 어미닭이 알을 품듯이 생명을 불어넣고 질서를 만들어가는 그런 적극적인 움직임으로 묘사합니다.
혼돈 속에서 이미 일하고 계신 거죠.
와, 생명을 품는 모습이라. 그럼 첫째 날로 넘어가서 빛의 창조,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첫 창조물인 빛에 대해선 헨리가 어떻게 보나요?
네, 첫째 날 가장 먼저 창조된 것이 바로 빛이죠. 이 빛은 단순히 물리적인 빛 그 이상이라고 헨리는 봐요. 모든 피조물 중에서 하나님의 순결함, 능력, 선하심을 가장 잘 닮은 피조물이라고 설명합니다. 아주 흥미로운 해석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닮았다.
네, 더 나아가서 헨리는 이 빛의 창조를 영적인 새 창조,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과 연결시킵니다.
구원이요? 빛의 창조랑 어떻게 연결되죠?
성령께서 죄로 어두워진 영혼에 가장 먼저 비추시는 것이 바로 깨달음의 빛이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나오잖아요. 어두운 마음에 그리스도를 아는 빛을 비추신다고.
아, 그렇네요. 창조 자체가 이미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거군요. 그럼 하나님께서 빛을 보시고 좋았더라 하신 건요?
그 창조된 빛이 하나님의 원래 목적과 의도에 완벽하게 부합했다는 의미죠. 아름답고 유용하고 기쁨을 준다는 겁니다.
빛이 없으면 감옥 같았을 거라고도 했죠.
맞아요. 그리고 빛과 어둠을 나누셔서 낮과 밤을 제정하신 것, 이것도 의미가 깊어요. 단순히 시간 구분을 넘어서죠.
어떤 의미죠?
이 세상에는 빛과 어둠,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고 또 변화한다는 걸 우리에게 매일 상기시켜준다는 거예요. 영원한 빛만 있는 천국이나 완전한 어둠만 있는 지옥과는 다른 이 세상의 현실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삶의 양면성을 받아들이라는 메시지 같기도 하고요.
헨리는 또 첫째 날이 한 주의 시작인 것처럼 세상의 빛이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도 주의 첫날이었다는 점을 연결하면서 영적인 의미를 더 부여하기도 합니다.
아, 부활과도 연결되는군요. 자, 그럼 둘째 날, 궁창, 하늘 혹은 공간, expansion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좀 추상적인데요.
네, 궁창. 단순히 텅 빈 공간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헨리는 이걸 위쪽의 물, 그러니까 구름이나 비 같은 것과 아래쪽의 물, 바다나 강 같은 것을 나누는 역할을 하는 어떤 질서의 표현으로 봅니다.
물을 나누는 역할.
네. 여기서 헨리가 강조하는 건 우리가 이 눈에 보이는 하늘, 궁창을 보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생각하도록 이끈다는 점이에요.
아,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한다.
그렇죠. 하늘의 그 높고 광대함은 하나님의 지존하심과 무한하심을, 또 하늘의 맑고 순수함은 하나님의 영광과 완전함을 묵상하게 한다는 거죠.
땅에 영향을 미치는 하늘처럼 하나님의 섭리가 온 우주에 미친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헨리는 바로 그 점을 이야기해요. 보이는 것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자, 셋째 날은 좀 더 역동적입니다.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바다가 되고 마른 땅, 땅이 드러나죠.
네, 혼돈에서 질서가 잡히는 모습이 더 구체적으로 나타나죠. 헨리는 여기서 바닷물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경계를 넘지 못하도록 다스리신다는 점을 강조해요. 욥기 말씀도 인용하면서요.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는 거군요. 그리고 드러난 땅은 인간을 위한 무대가 준비되는 과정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바로 그 땅에서 각종 풀과 채소, 또 열매 맺는 나무들이 종류대로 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네, 식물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헨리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어떤 거죠?
다음 날 창조될 해와 달, 별이 아직 없는데도 땅이 이렇게 풍성한 소산을 냈다는 점이요. 이게 왜 중요한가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헨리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신 자연 법칙, 예를 들어 해가 있어야 식물이 자란다는 그 법칙에 스스로 얽매이지 않으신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봤어요.
자연 법칙 너머에 계신 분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자연을 만드셨지만 그 위에 계신 분이라는 거죠. 또 다른 중요한 의미는 인간과 동물이 창조되기도 전에 그들을 위한 식량을 미리 풍성하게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그 세심한 배려와 섭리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아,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군요.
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헨리는 그래서 땅의 소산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청지기로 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군요. 자, 넷째 날에는 드디어 하늘의 광명체들, 해, 달, 별들이 제자리를 잡습니다. 첫째 날 창조된 빛이 이제 구체적인 형태로 조직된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빛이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제 특정한 역할을 가진 광명체들로 조직된 거죠. 이들의 목적은 단순히 빛을 비추는 것만이 아니라고 헨리는 설명해요.
또 다른 목적이 있나요?
네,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는 역할, 즉 시간의 표지판 역할을 하는 데 있다고 봅니다. 농부가 하늘을 보고 날씨를 예측하듯 우리 삶의 리듬과 질서를 제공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도 한다는 거죠.
시간의 표지판이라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헨리는 당시 고대에 만연했던 천체 숭배 사상을 아주 명확하게 반박합니다.
아, 해나 달을 신으로 숭배하는 거요?
그렇죠. 해, 달, 별은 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고 오히려 인간을 위해 봉사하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을 분명히 하죠. 이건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리고 크기에 대한 통찰도 제시하죠. 큰 광명, 해와 작은 광명, 달의 구분에서 단순히 크기가 아니라 유용성이나 역할 수행이 진정한 위대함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밤을 비추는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헨리는 여기서 크기보다는 그 쓸모, 즉 주어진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하느냐가 중요할 수 있다는 통찰을 줍니다.
우리 삶에도 적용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해와 달의 운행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의무라고 헨리는 상기시킵니다.
네, 다섯째 날, 드디어 생명의 창조, 살아있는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물에서 물고기와 새들이 종류대로 창조되죠.
네, 생명의 약동이 시작되는 날이죠. 헨리는 특히 큰 물고기, 고래 같은 큰 바다 생물들을 언급하면서 그 거대함과 신비로움이 창조주의 능력과 위대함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라고 말합니다.
정말 종류대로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네요.
네, 각 생물이 가진 고유한 특성과 다양성을 존중하시는 하나님의 창조 방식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창조된 생명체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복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아, 축복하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생명의 시작뿐만 아니라 그 생명이 계속 유지되고 퍼져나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축복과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헨리는 자연 속 다양한 생명체들을 보면서 창조주의 지혜와 선하심을 배우고 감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섯째 날, 드디어 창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먼저 땅의 짐승들이 창조되죠. 가축, 기는 것, 들짐승들이 종류대로.
네, 헨리는 이 짐승들의 다양한 특성들, 예를 들면 어떤 것은 길들여지고 어떤 것은 야생성을 가지며 식성이나 기질, 용도가 다 다른 것 자체가 창조주의 다채로운 지혜를 보여준다고 설명합니다.
정말 다양하죠?
그리고 마침내 인간 창조입니다. 헨리는 여기서 성경의 표현 방식이 확 달라지는 것에 주목해요.
아, 맞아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이 부분이죠. 이전과는 다르게 뭔가 더 신중하고 엄숙한 느낌이 들어요.
정확해요. 헨리는 이 우리라는 복수 표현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적인 협의, 회의가 있었음을 암시한다고 봅니다. 인간 창조가 다른 피조물 창조와는 질적으로 다른 아주 특별하고 신중한 사역이었음을 보여준다는 거죠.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의논하셨다. 와, 그럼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할까요?
헨리는 크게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는 육체가 아니라 영적인 본성, 그러니까 지성, 의지, 활동력 같은 내면의 능력을 말하고요.
네, 영적인 본성.
둘째는 다른 하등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지위와 권위, 만물의 영장으로서의 위치죠.
다스리는 권위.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헨리가 가장 중요하게 본 것은 바로 지식과 의와 거룩함으로 대표되는 타락 이전의 본래적인 순결함과 올바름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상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의 핵심이라고 봤어요.
지식, 의, 거룩함. 원래 인간의 모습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가 창조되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복과 함께 사명을 받습니다.
복이자 사명이군요.
네, 이건 인간이 단순히 존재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땅을 책임감 있게 관리하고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부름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청지기 직분이죠.
물론 타락으로 그 형상이 훼손되었지만
네, 헨리는 그 점도 지적하면서 동시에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로 그 형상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소망을 함께 제시합니다. 우리 존재의 목적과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인간과 동물에게 식물, 그 채소나 열매를 식량으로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 네. 이것도 하나님의 세심한 돌보심과 공급하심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헨리는 여기서 우리에게 겸손, 감사, 그리고 절제의 태도를 가르쳐준다고 해석해요.
겸손, 감사, 절제요?
네, 땅에서 난 것을 먹으면서 우리가 흙으로 지어졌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탐욕하지 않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절제를 배우라는 거죠. 작은 동물까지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필요를 돌보지 않으시겠냐는 그런 격려도 담겨 있고요.
그렇군요. 모든 장면에 의미가 담겨 있네요. 자, 이렇게 엿새간의 창조가 모두 마무리되고 31절에서 하나님께서 최종 평가를 내리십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네, 그 이전에는 그냥 보시기에 좋았더라 였는데 여기서는 심히, very 좋았다고 하시죠. 이건 각 부분이 좋을 뿐만 아니라 전체로서 완벽한 조화와 선을 이루었음을 의미합니다.
전체적인 조화와 선.
네, 헨리는 특히 창조의 정점인 인간 창조가 포함되었기 때문에 심히 좋았다고 강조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원래 계획과 목적에 완벽하게 부합했다는 그런 최종적인 선언인 셈이죠.
여기서 헨리는 우리에게 적용점도 찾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돌아보신 것처럼 우리도 삶을 성찰해야 한다고요.
맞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삶과 행위를 돌아보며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지 성찰해야 한다는 권면이죠. 그리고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것은 우리에게 일과 안식의 패턴을 가르쳐 주시면서 안식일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설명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매튜 헨리의 눈을 통해서 창세기 1장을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창조의 각 단계마다 하나님의 지혜, 능력, 선하심, 그리고 특별히 인간을 향한 그분의 계획과 사랑을 엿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창조기사는 결국 우리 존재의 기원이 어디에 있고 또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죠.
헨리의 해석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사실은 정말 엄청난 특권이자 동시에 그에 합당하게 살아야 할 책임이기도 합니다.
네, 청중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이 오늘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그리고 그 형상을 닮아가기 위해서 당신의 삶 속에서 무엇을 발견하고 또 실천해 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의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